어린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더 넘치는 것 같아요. 네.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 삶의 참주인, 우리 자녀들의 삶의 참주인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자녀들, 우리 교육부 자녀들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에요. 사람을 세워가는 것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그것도 다음 세대를 세워가야 될 우리의 자녀들을 올바르게 세워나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어린이 세례 또 유아 세례를 행했는데 인구가 줄고 주일학교가 준다고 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에게 부탁하신 많은 어린이들이 우리 강단에서 세례받고 우리 주일학교에서 말씀 배우고 기드온과 그 300용사처럼 세상을 이기며 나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아이들을 보면 그냥 이렇게 행복해지고 기쁩니다. 우리 자녀들이 가정에서도 가장 귀한 보물처럼 우리 부모님들에게 또 기쁨이 되고 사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이를 좋아한다고 할 때 우리 마음속에 근데 좀 이렇게 모순된 감정이 있을 때가 있어요. 아이를 보는 건 좋은데 돌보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아이들을 그냥 보는 건 좋아요. 그런데 막상 돌보려고 하면 요거는 좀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애기들이 이렇게 자고 있으면 너무 예뻐서 궁금하대요. 깨우고 싶대요. 근데 애가 또 깨어나서 이렇게 다니면 어떻게 해요? 얘가 언제 자나 이렇게 업고선. 보는 것은 좋은데 실제로 양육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어린이들을 향한 서로 엇갈린 반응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면서 이제 길을 가고 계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대요. 만져주심을 바라다라는 것은 안수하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랬다라는 거예요. 이 안수하는 것은 아주 오래된 전통이 있습니다. 이삭이 그의 자녀였던 야곱과 에서를 축복할 때도 안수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신체 접촉을 하고 그들에게 축복을 했고요. 또 야곱이 요셉의 자녀들을 축복할 때는 이렇게 손을 뻗어서 머리에 올렸는데 그냥 올린 게 아니라 이렇게 엇갈려서 올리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울 때에도 안수하였고 또 초대교회 보면 교회 지도자들을 세울 때도 교회 권위로 안수하고 세웁니다. 안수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오래되었고요. 예수님 당시에도 랍비들이나 아니면 아주 유력하고 존경받는 사람들에게 아이들을 이렇게 축복해달라고 나가는 경우가 자주 있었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경우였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린이들인데 작은 어린이들이라고 돼 있어요. 작은 아이들. 보통 어린이들이라고 하면 12살 아래의 아이들을 이야기하는데 작은 어린이라고 하면 그보다 더 작은 거예요. 얼마나 작을까요? 아마 혼자 이렇게 잘 걸어 다니지 못하는 이런 갓난 아기를 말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아이들은 부모의 품에 안겨서 온 것 같고, 나중에 16절에도 예수님께서 축복하실 때 안고 그들 위해 축복하셨다라는 것을 보니까 아마 한 2살 정도? 1살, 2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이들이 요새는 미운 7살도 아니고 미운 5살 이러더라고요. 조금 더 크면 조금 이렇게 어려워지는데 아직 뭔가 자기가 마음대로 못할 때는 아기가 더 예쁘고 소중합니다. 2살, 1살, 2살 이럴 때요. 방긋방긋 웃으면 가장 귀하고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그렇습니다. 부모님 마음에도 너무 귀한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아이들을 안고 예수님께 간 거예요. 큰 기대를 안고 갔는데 그만 제자들을 먼저 만나고 말았습니다. 제자들이 그 부모들을 꾸짖었대요. 꾸짖다라는 표현은 성경에 여러 번 나오는데 언제 나오는가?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보고 그 귀신을 꾸짖어 나가라 명령하실 때 썼던 그 단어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인가 하면 아이를 데리고 오니까 옛날에 우리 장에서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이렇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디 감히 애들을 데리고 왔냐고 아마 역정을 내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랍비들이 아이들을 축복하는 것은 일반적이었어요. 더군다나 우리가 10장을 읽었는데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교훈하실 때 한 명의 아이를 가운데다 세우고 안고 나서 누구든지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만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교훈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린아이를 세우신 것은 약하고 연약하고 작은 자를 대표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특별히 약하고 연약하고 작은 사람을 대표할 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불러서 그 예시로 든 이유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제자들이 아주 혼쭐을 냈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는지 성경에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제자들 생각하기에는 어린아이들은 지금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찾아오는 어른들도 지금 많았거든요. 병에 걸린 사람, 귀신 들린 사람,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한번 만져라도 볼까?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린이들은 지금 순위에서 밀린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읽은 말씀 그 앞에도 보면 바리새인들이 막 찾아와서 그 아주 어려운 질문을 하고 서로 토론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쁘고 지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아이들은 나중에 오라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마 꾸짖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아이들은 우리가 이렇게 귀중하게 생각하지만 옛날에는 꼭 그렇지만도 못했던 것 같아요. 성경에서도 숫자를 셀 때 보면 여자와 아이들은 포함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어요. 이스라엘에도 그랬고 우리나라에도 보면 여자들, 아이들은 약자다 보니까 소외되는 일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숫자에만 들어가지 않은 것이 아니라 고대에 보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고대 사회에서는 이 아이는 아직 미숙한 어떤 한 인격체로 본 것이 아니라 미완성의 어떤 존재로 봤어요. 그러니까 아직 조금 덜 된 온전한, 아직 조금 덜 된 인간이 아니라 아직 인간이 아닌 것 같은 온전한 사람이 아닌 것처럼 취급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엔 좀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가만 생각해 보면 120년 전만 해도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미국의 흑인들이 사람 대접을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못 받았어요. 그때는 그냥 아프리카에서 그냥 동물처럼 잡혀와 갖고 노예 생활을 했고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 불과 60년 전까지만 해도 인종차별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뭐 화장실도 따로 쓰고 뭐 버스도 따로 타고 아예 동등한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았어요. 고대 사회에서 어린 아이들을 보는 시선이 꼭 그렇지만은 않았지만 하여튼 뭔가 온전한 사람으로서 대우를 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께 아주 중요한 임무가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뭐냐 하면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제는 인자가 고난받을 때가 됐다, 예루살렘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죽으실 것을 말씀했는데 제자들 마음속에는 아, 이제 때가 됐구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무엇이 되겠구나? 왕이 되시겠구나라는 이 기대감으로 가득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가운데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와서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 주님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 아들을 좌편 우편에 좀 앉게 해주세요 라고 그랬다가 막 제자들 가운데 다툼이 생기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바쁘고 분주했던 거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제자들이 지금 마음이 바쁘고 분주했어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임하게 할 것으로 생각하고 지금 마음이 바쁘고 분주해서 지금 애들은 오지 말라고 꾸짖었던 것이죠. 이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노하셨대요. 노하셨다. 노하셨다라는 것은 화를 끄집어내다, 화를 바깥으로 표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냥 언짢아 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로 화를 내셨어요. 그리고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으면 결단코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갑자기 애들 얘기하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것이죠. 가만 보면 제자들은 지금 크게 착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린 아이들에 대해서도 착각을 하고 있었고, 한 가지 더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착각을 하고 실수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런데 비슷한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일학교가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는데 정작 교회에서 모든 일들이 되어가는 것을 보면 아이들 중심일까요? 어른들 중심일까요? 어른들 중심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일학교를 잘 세워나가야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예산을 배정할 때는 아이들에게 그렇게 큰 예산이 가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말로는 중요하다 그러는데 실제로 아이들에게 우리가 뭔가를 더 많이 쏟아붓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이들은 작으니까, 아이들은 조금 먹으니까, 아이들은 또 인원수가 적으니까, 또 아이들은 내일 또 더 좋은 거를 경험할 수 있으니까 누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어른들은 지금도 뭔가를 더 배우길 원하고 뭔가 기회를 얻길 원하고 교회가 그렇게 움직여주길 바라는데 아이들은 조금 후순위로 밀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 보면 가정에서는 그런가요? 가정에서도 그러신가요? 가정에서는 그렇지 않죠. 맛있는 게 있으면 옛날에는 뭐 더 어른들이 계시면 어른들 먼저 드렸지만 지금은 누가 상전이에요? 아이들이 상전이에요. 아이들 잘 먹여갖고 아이들 건강한 게 더 좋으니까 하여튼 좋은 거를 막 먹이고, 가계 지출을 봐도 아이들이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사교육비, 대학 등록금에 어마어마한 금액이 들어가는 거예요. 학원을 왜 보내는가? 다들 보내니까 보내고, 안 보내니까 불안해서 보내고, 또 본인이 하고 싶다 그러니까 보내고, 나중에 원망 들을까 봐 보내고 하다 보니까 모든 중심이 아이들 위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든 기회를 더 주고 싶은 것이 부모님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교회에서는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아이들을 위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만큼은 아닌 거예요. 물론 교회는 여러 성도님들이 계시고 또 여러 사역들이 있습니다. 전도와 선교와 예배와 여러 사역들 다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지요. 그것을 잘 고려해서 예산을 배정하는 것이지만 왜 우리 가정하고 교회에서 다를까요? 왜 가정하고 교회에서는 다를까요? 어쩌면 교회 안에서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 제자들과 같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더 중요한가? 아이들보다 누가 더 중요해요? 어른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마음이 마음속에 은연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 중심으로 움직이는데 그 어른이 누구냐 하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나를 위해서 교회가 뭔가 움직여주고 또 되어지기를 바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도 이와 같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게 이와 같아요. 제자들이 실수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자신들이 더 크고 중요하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과 예수님 앞에서 그들이 앞서서 교만하게 행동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어린아이들과 같은 사람을 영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마가복음 9장 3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교훈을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아이들이 오는 것을 막고 꾸짖었습니다. 이것은 아이를 막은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은 것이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왜 그랬을까요? 제자들 마음속에는 지금 중요한 임무가 있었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임하도록 본인들이 힘쓰고 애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도와서. 그 나라 가운데 누가 더 중요한가? 어찌 보면 다른 많은 사람들보다 자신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자신들이 그 나라의 대단한 권세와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예수님께 오는 사람들을 꾸짖고 구분하고 순위를 매기고 권세자처럼 행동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요, 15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천국은 누구의 것인가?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이다. 그리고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지 않으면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어린아이들은 자동으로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뭐냐 하면 어린아이와 같이 천국을 받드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대요. 이 받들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떠받들다, 높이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원래 표현은 그냥 받아들이다예요. 받아들이다. 천국을 어린이처럼 받아들여야 된대요. 이 어린이처럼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여 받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이들이 누구의 품에 안겨서 예수님께 왔나요? 부모님의 품에 안겨서 왔고, 예수님께 축복받을 때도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그들은 안수받고 축복받았습니다. 자신들의 의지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어요. 그냥 안겨서 왔어요. 안겨서 와서 그냥 축복받고 천국이 그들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전적으로 의존하고 의지하여 축복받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뭔가 내가 선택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좀 착한 것 같고 조금 인물이 좋은 것 같고 교회도 성품이 괜찮은 것 같아서 구원받았다라고 자꾸 믿고 싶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내가 뭔가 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뭔가 애를 쓴 게 있어도 있으면 있지, 내가 뭔가를 잘해서 구원받은 게 아닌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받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쥐고 있는 것처럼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자신들이 대단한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동했다라는 것이죠. 우선순위를 정하고 효율을 따지고 누가 먼저인지를 결정하며 자신들이 판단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전하는 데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어린아이와 같이 나에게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 구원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하고 힘없고 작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도 그 나라를 전하며 또 사랑을 전파하며 나가는 우리 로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어린아이와 같이 그 나라를 받들어야 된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과연 우리가 그 나라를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받들고 있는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요. 예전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로뎀교회가 서대문 쪽에 있을 때는 아이들의 주일학교 숫자가 어른들 출석의 2배였다고 하더라고요. 어른들이 500명 출석하면 주일학교가 1000명이었대요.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른들 출석의 반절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물론 우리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많은 한국 교회가 그렇지만 이것이 굉장히 심각한 것이 10년 뒤에는 우리 교회의 출석 수가 반절이 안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애쓰고 힘쓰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권위가 있는 것처럼 권세자인 것처럼 우리가 행동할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받들고 또 우리에게 부탁하신 우리 어린 자녀들을 받들어서 그들을 존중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함으로 우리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풍성케 하는 데 힘쓰시는 우리 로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다라는 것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는 것을 말씀합니다. 지난주에 오병이어 기적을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요. 그 가운데 예수님께 나와서 자신의 전부를 드렸던 사람은 어른이 아니라 누구였나요? 한 아이가 자신의 전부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이들을 데려오는 부모님들은 즐겨하며 예수님께 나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기뻐하지 않고 예수님을 향하여 분노했습니다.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막 분노했다라고 말씀해요. 그 가운데 어른들은 다 온데간데 없었는데 성전에서 누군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찬송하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더 화가 났습니다. 누가 노래했는가? 아이들이 노래했다는 것이죠. 아이들이. 어른들은 예수님을 보고 생각이 많고 분노하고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서 피했지만 누가 예수님을 즐거워했는가? 아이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찬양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확실해요. 어른들은 좋으면서도 싫고 싫으면서도 좋고 뭐 이런 복잡한 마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천국을 받든다라는 것은 온전히 기쁘고 감사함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다음에 보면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는데 한 사람이 달려와서 예수님께 이야기하는데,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달려왔다라는 것은 뭔가 굉장히 열정적이에요. 예수님을 선하다라고 칭한 것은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율법에 이렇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행하라 그랬더니 이 청년이 제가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잘 지켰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 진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면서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네 소유를 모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러면 천국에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 달려왔던 이 청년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한 것이 아니라 22절 말씀에 보면 그 사람은 무엇이 많은 고로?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천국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고 예수님께서 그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에게는 기쁨이 없었어요. 오히려 근심과 슬픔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천국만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그는 많은 생각들이 있었고 슬픔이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 하나님과 그 나라에서 우리가 동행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우리가 가장 소망하고 오늘도 바라는 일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의지하고 또 우리를 즐겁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 본향집에 올라가서 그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 얼굴을 보고 그 영광으로 우리가 만족해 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며 나가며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에게 부탁하신 자녀들, 우리의 자손들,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소중하고 기쁜 천국을 누구에게 선물해야 되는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모와 자녀로 가족으로 묶어주셨어요. 그 큰 사랑으로, 그 기쁨으로, 그 간절함으로 반드시 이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가족으로 묶어주신 거예요. 저는 왜 예수님께서 금방 오신다 그랬는데 왜 안 오실까라는 궁금증이 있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방법이 뭣밖에 없는가? 부모와 자녀 관계로 묶어놔야 그나마 사랑하며 또 간절함으로 구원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그 복음이, 그 나라가 전파되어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말로 어린이와 같이라는 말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린이와 함께라는 뜻도 있고 어린아이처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어린이 주일에 우리의 마음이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혼자 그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귀하고 아름답고 감사한 그 나라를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헌신함으로 우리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풍성케 하시는 우리 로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